하나, 둘.
요즘에 수능 끝나고 학교 수업이 있어요?
상황이 만드는 것 같아요.
경험한 경험치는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이 질문이 고삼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까요? <laughs>
이거 다시 하면 안 돼요?
수능 끝나면 끝났는데 뭐 하고 싶어요?
놀고 싶은 마음이 커서 일단 알바를 제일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 먹고 싶은 거 막 먹고 싶고 잠도 많이 자고 싶어요. 운전면허 따는 거랑 그리고 자격증 같은 거?
면허도 따고 노는 것도 하고, 아, 지금 바빠서 못했던 공부도 다시 해보고 이런 거 하고 싶습니다.
몰린 영화도 이제 몰아서 보고 싶고, 친구 집에서 밤에 야식도 시켜 먹고, 일월 일일에 성인이 되면 아무래도 성인이 처음 되니까 설레서 친구들이랑 술도 좀 먹고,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냥 보는.
거의 놀자판 분위기였던 걸로 기억이 나요. 애들끼리 놀다가 그냥 점심 먹을 때쯤 되면 그냥 하교하고 집으로 가고.
좀 일찍 맞춰주면 친구들이랑 나가서 놀고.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빠르게 집에 가서 계속 시간만 보냈던 것 같습니다.
만약 그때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수능 끝나고 무엇을 하실 것 같아요?
배낭여행을 혼자 떠날 것 같아요. 한 한 달 정도? 시야 넓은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여행을 떠나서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면서
가장 마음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시절을 그렇게 못 즐겼던 것 같아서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내가 무엇에 관심이 있는지 좀 찾아볼 것 같아요. 열아홉 살이었는데 십구 년 인생을 살아오면서도 나는 뭐, 뭘 원하는지, 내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른 채로 공부만 했구나. 무엇을 하면서 살아갈지, 어떤 일을 하고 또 어떤 걸 좋아하고 나를 많이 알아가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하고 싶은 게 뭘까를 탐색을 하는 유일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 제가 열심히 한 만큼 다른 친구들도 열심히 하니까 제가 조금 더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뭔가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찾을 수 있는 시즌이었기 때문에 많이 경험하고 폭넓게, 깊이보다는 폭넓게 알아가는 시간으로 채워, 채우지 않을까.
버킷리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뭐 면허 따기, 수영해보기, 진행됐던 거는 면허 따기 밖에 안 됐던 것 같고, 정말 해보고 싶었던 게 제가 몸치라서 몸치 탈출. 결국에는 용기가 조금 안 나고 결국에는 이런저런 핑계들 때문에 계속 미루고 미루다가 지금 현재도 못하게 된
그냥 그때 그 순간 그냥 제일 하고 싶었, 싶은 일을 했을 것 같아요. 그때도 그냥 나는 그냥 뭐 음악 관련 뭐 이렇게 대학이 더 중요해 요거까지도 이제 어떻게 보면 깡그리 무시를 하고 그걸 좋아한 걸 선택한 거죠. 그랬기 때문에 똑같지 않을까? 그냥 똑같이 그 순간 제일 하고 싶은 걸 하지 않을까?
네, 다 봤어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수능 끝나고 뭐 하고 싶은 게 좀 바뀐 게 있나요?
음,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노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뭔가 이게 여유롭게 시간 보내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만큼 이 기간은 시간이 많으니까 제가 관심 있는 걸 더 파보거나 아니면 찾아보거나.
그냥 뭐 면허 따고 뭐 못했던 공부하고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만 했는데 좀 더 확실하게 어떻게 계획을 짜야겠다라고.
법적으로 어른이 된다기보단 뭘 좋아하는지 정확히 알고
약간 꿈 찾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 찾으려고 노력을 좀 해봐야겠다 생각이 들고 소중한 사람들이랑 많은 시간 같이 보내고 싶고 후회하는 시간으로 보내고 싶지 않아요.
한번 이제 보시고 다 보셨으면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여러분 안녕. 교육부 교수학습평가과 봉지은이에요. 먼저 지금까지 수능을 준비하고 또 시험을 치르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요. 물론 수능을 치르지 않더라도 예비 사회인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요. 고삼 친구들 모두 마지막 학교 생활을 보내면서 설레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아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부에서는 여러분의 마지막 학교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수능 이후 학사 운영 지원 계획을 마련했어요. 첫 번째로 교육과정 학사 운영 방안에 대해 살펴볼까요? 지난 일 년과 같이 수능 이후에도 등교 수업을 원칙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대입이나 수능 때문에 친구들이나 선생님과 다양한 추억을 쌓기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친구들, 선생님과 같이 좀 편한 분위기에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다양한 추억을 쌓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서 우리 교육부는 우리 친구들이 마지막으로 추억을 알차게 쌓는 것을 돕기 위해서 여러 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학교에 안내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비 사회인들이 꼭 들어야 할 금융경제교육, 그리고 아르바이트생이나 취업준비생들을 위한 근로교육, 그리고 그 외에도 문화, 예술, 강연과 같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학교별 여건에 따라 운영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수능일인 십일월 십팔일부터 연말까지 학생 안전 특별 기간이 운영될 예정인데요. 아무래도 연말은 들뜨는 분위기다 보니까 여러 안전사고들이 발생할 가능성이 클 것 같은데요. 그래서 교육부는 경찰청, 여성가족부, 문화체육관광부 등과 같은 여러 정부 부처와 협력해서 안전사고를 예방할 예정인데요. 청소년 유해 환경을 집중적으로 점검하고 안전관리를 강화하는 등을 통해서 국가적인 학생 안전망을 구축할 거랍니다. 친구들도 마스크 착용과 같은 방역 수칙 그리고 안전수칙 지키기에 동참해 주실 거죠? 약속! 찬란하게 빛날 우리 친구들의 고삼 생활 마지막까지 교육부가 응원할게요. 안녕!
다 봤어요.
또 이 인터뷰를 계기로 앞으로의 뭐 몇 개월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제 스스로 뭔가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찾고 그것을 개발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 같고.
생각 없이 뭐 하고 싶다라만 생각했던 거에서 오늘 인터뷰하면서 좀 더 좀 구체적으로 좀 깊게 생각해야겠다 이런 걸 느낄 수 있었고,
약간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 동기가 이렇게 부여된 것 같아요. 약간.
후회하지 않는 어른이 되고 싶습니다.